여러분! 진짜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어떤 것이 오랜만입니까? 우리 여러분들과 내가 만나는 것이 오랜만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나는 바로 어제 만났기 때문에 오랜만에 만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전에 오랜만에 만났다고 얘기했던 건 어떤 것을 오랜만에 만났다고 얘기를 하는 걸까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가 팬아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요새 일찍 키시네요. 네, 연습하고 있어요. 이제는 누가 나한테 지각이라는 말 안 하면서도 10시에 켤 수 있는 날에는 방송 시간을 정식으로 10시로 바꾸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으로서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 쉽지 않네요. 여러분, 팬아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일단 근데 님들, 제가 님들 팬아트 그려줄 테니까 님들 빨리빨리 저한테 맡겨요, 맡겨염, 맡겨염 하면은 님들이 응, 안 맡겨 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합니까? 흐흐흐. 일단 제 캐릭터를 아주 멋들어지게 그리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덕순님, 덕순님 저번에 마법카 만들 때도 그렇고 진짜 그림 잘 그린다. 저도 하나 부탁드려도 돼요? 라고 할 거 아닙니까? 히힛. 하하하. 우후. 흐. 흐흐. 하지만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팬아트니까 팬 이상만. <laughs> 팬아트라서 팬 이상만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 캐릭터 그리고 앉아있을게요. 그러면 님들이 할 거 아닙니까? 항상 모델이 되는 건 누구야? 우리 71호 할까?
닫혔던 창문을 열고
우리 하얀 빛이지야. 그치야.
날 사랑한다 했어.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만
근데 내가 여러 가지로 제가 팬아트 방송을 하면서 연구를 해본 결과 너무 오래 걸리면은 받으시는 분은 좋아하는데 방송을 또 보시는 분들은 그리는 과정에 또 흥미가 있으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멀리 날아간 날부터 세상은 내게 텅 빈 보석상자 같아.
좀 간단히 그려볼게요. 잠깐만. 왜 이래?
이제는 다시 볼 수 없지만 자꾸만
보곤 하지.
언젠가 처음 네
입술을 느꼈던 어느 작은 숲속에.
작은
잠깐만. 연결된 장치가 없다고 뜨고 있어 지금. 나는 지금 와콤을 했는데
잠이 들면은 널 만날 수 있을까?
왜지?
꿈속에서 숨쉬는 그대 잠에서 깨어
라그나코르? 제가 방송 제목을 라그나코르로 했어요? <gasps> 라그나코르로 했네. 마음이 급했네. 그래서 아까 전에 누가 나한테 림재현님인가? 누군가? 누가 나보고 라그나코르라고 했는데 라그나코르 아니, 라그나 아니라고 막 그래서 내가 뭔 소리야? 말했거든? 그 말이 그 말씀이셨구나. 아니 잠깐만. 아, 이래서 방송 준비를 제대로 하고서 왔어야 돼야. 아니 왜 이게 안 되지야? 잠깐만요. 저 연결된 장치가 없다고 뜨네 이게. 왜 그럴까? 내 장치. 내 장치! 좀.
언젠가 처음 네 입술을 느꼈던 어느 작은 숲속에 누워 울다가 잠이 들면은 널 만날 수 있을까?
됐어? 연결된 장치 있어 없어? 연결되는데 왜 안 됐다고 뜨지?
잠에서 깨어
근데 기다려봐. 컴퓨터 본체 뒤에를 조금 건들다 올게.
입맞춤 안에 눈을 떠도 보이는 모습 그리워도 이제는 너를 느낄 수 있네.
아니 안 됐다고 떠. 미치겠다. 안 되겠다. 님들 마우스로 그려줄게. 아니 마우스로 할 필요 없어. 이게 드라이버가 인식이 여보세요? 아, 그구나. <laughs> 바보 같아.
님들, 요거, 그러니까 이게, 이 드라이버가 딱히 이렇게 지금 드라이버가 인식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 인식이 안 되면은 이 피랍 인식이 안 되는 거지. 어차피 타블렛으로 대충 그려지는 건 되니까 이걸로 해줄게. 마우스로 하는 거보다는 이게 낫겠지 뭐. 아, 사장님 어서와요. 요즘에 자주 봬요. 요즘 그래도 안 바쁘신가 봐요. 어서와요.
맘다솜님 추천 좋아.
추천 고마워. 자, 와, 와. 일단 제 그림부터 그리겠습니다. 그럼 님들이 맡길 거 아닙니까? 1번. 마비노기 방송한다고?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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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진짜? 진짜로? 아, 진짜? 그래서 라그에서 안 보였던 거야. 그래.
피즈님 추천 좋아.
거긴 어때요, 좀? 오션이 어때요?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오션이 어때요? 했는데 나갔어. 왜 안 돼? 잠깐만. 까만색이 이렇게. 지금도 하고 계시네. 아, 그래? 진짜? 대박. 아, 이거 왜 하얀색으로 변하고 난리여. 마우스가 아니라서 그런가? 아주 깔끔하게 그리려고 하는데. 이거 봐. 지금 이렇게 했는데 하얀색으로 변했어. 헐.
라덕와기님 추천 좋아.
추천 감사합니다. 마기님 어서와요. 마기님 캐릭터 그려줄까요? <laughs> 일단은 1번은 나야. 이게 자꾸 까만색 이렇게 되네. 안되겠다. 이렇게 해놔야겠다.
이게 왜 자꾸 이렇게 될까? 이게 이런 매력이 있는 거예요. 바들바들. 가슴도 이렇게, 가슴. 있을 건 다 있죠. 아니, 이게 왜 이러냐고! 아이, 이게 이래서 그런가 봐. 개똥이네, 정말. 이거 봐. 이거 또 하얀색? 또 하얀색, 또 하얀색인데? 이거 봐, 이거 봐. 또. 왜 그러지? 이게 무슨 단축키가 돼 있나? 아닌데. 이것도 은근히 또 시간이 걸리네. 엄청 대충 금방 될 줄 알았거든. 제가 지금 엄청 틀렸어 고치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서 금방 할 줄 알았는데. 제가 섀도우 체이서 옷은 외웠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섀도우 체이서는. 여기에 이렇게 털이 달렸죠. 그리고 날개가 달렸죠, 저? 저 말이에요, 저. 이러면 너무 그거 같다? <laughs> 스켈레톤.
자, 그쵸. 여기 이제 저는 꽃잎을 물어야 됩니다. 이렇게 바들바들까지 붙여주면, 아, 기윤이 어서와요. 좋아요? 좋죠? 자, 여기에 이제 색칠만 해줄 거예요. 아, 여기서 시간 뺏길 수 없어. 보다 더 많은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Looking for you, ma.
Looking for your eye, I believe in love forever.
아, 이거 스타킹 아님? 요거 해서 님들 굿즈 만들까 나중에? 어때 님들? 라덕과 라덕순, 라덕순과 라덕들. 굿즈 만들면 님들 살 거야? 이득은 안 남길게. <laughs> 마우스패드 같은 거 해가지고 같이 쓰자. 재밌겠다.
버선발로 맞으러 가요. 눈 속 그 먼길을 떠나야 한다면 복사꽃이 필 때면 다고 했죠.
그럼 자기 캐릭터가 들어간 게 좋을 거 아님? 이제 컴퓨터를 켤 때마다 덕순이 얼굴을 보면서 아침을 시작하는 거지.
꽃은 피고 또 지는데 그대를 볼 수 없네요. 달님께 소식 전해줘요. 나 지금 가고 있다고.
그래서
한 땀 또 한 땀에
이게 좀 저는 옷 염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얼룩이 있거든요.
구름에
그리고 털 있죠. 털은 항상 살려줘야 되고,
밤이 차가울 때 시린 마음과 목 녹이려 나 품을 수는 없어도 이 옷이 대신할 테니
털 했고, 옷이 초록색이에요. 저는 무슨 칠한 의미가 있나 싶지만 괜찮습니다.
그댈 꼭 안아줄 테니 꽃 피고 또 지고 가슴에 풀
이게 덕순이에요. 이쁘죠? 가시.
그리고 밑에는 스타킹이야. 까만 스타킹을 신고 나오기를. 다리털 아닙니다. 그리고 은색이 좀 많아요. 섀도우 체이서는. 신발도 은색이고 발목에 차 있는 것도 은색이고 이것도 은색이고 이거 뿔도 은색이고 여기도 은색이고 은색이긴 은색인데 발키리 깃털은 핑크색? 이런 느낌? 그리고 머리는 저는 금발이지야. 금발이 나무해. 지금 타블렛이 제가 엉망진창으로 해서 지금 별론데 이거 루드라예요, 루드라. 오늘 덕순이 1주년이야. 야비호리님? 안녕하세요. 하도 편집하면서 들었더니 외웠어. 아, 깔끔하죠? 입은 빨간색으로 해줄까요? 그리고 꽃잎 어떻게 생겼더라? 꽃잎이 가운데가 노란색인가? 어떻게 생겼더라? 주황색인가? 노란색이 많으니까 이렇게 하지 뭐. 짠! 어때요? 맡겨보실래요? 이렇게, 어때? 좋죠? 자, 어때? 빠루롱님, 라그 캐릭터 없어요? 갖고 와봐요. 누가 좀 맡겨줘, 빨리 그리게. 뭐, 우리 지금 10명 보고 있는 거야? 아, 너무한다, 너무해. 그림 방송한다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인가? 못 그린 기린 그림인가? 누구 맡길 사람? 자, 내 캐릭터 옆에 이렇게 쓰게 해줄게. 봐봐. 이게 이렇게 안 되네? 동시에 움직여야 되는데.
포토샵은 이게 되는데 이게 안 되네. 아, 아닌가? 이거 그룹으로 하기 있나? 라그 캐릭터 없지요. 옛날에 했던 캐릭터도 없어요. 배그 캐릭터. 치마 입고 있는 거 이런 거 없어? 아래야 레이어 합치기 말고 그룹. 아리어, 아리, 레이어로, creeping. Creeping이 뭐야, 님들? Creeping이 뭐예요, 님들? 아닌가? 팔았지야. 아, 팔았어요. 되게 위험한 <laughs> 행동을 하셨어요. <laughs> 레이어 세트의 재생성. 아, 요렇게 하면 되나? 아, 이렇게 해서. 오, 됐다, 됐다. 세트 하니까 됐어. 님들 어때? 좋지? 이렇게 라닥도 아이들. 아, 아무도 없어. 님들 라그 하시는 유저분들? 아, 라그 말고 딴 것도 그려줄게. 뭐 꼭 라그 해야 돼? 캔버스 크기 바꿔야지. 폭을 넓히자. 2000. 친구들이 많을 테니까. 이렇게 옆에 이렇게 친구들이 많을 거 아님? 나 혼자 외로우니까 님들. 방송을 일찍 켜봤자 너무 시간이 빨리 가. 그래서 금방 11시가 돼. 다들 불안에 떨고 있지야. 아까 유해님 계시지 않았어요? 됐어. 말어. 내 캐릭터 그릴게. 됐어, 됐어. 내 캐릭터. 아, 뭐 그려준다도 싫다는데 뭐 별 수 있어? 말어, 말어.